파스텔걸스. 여러분 박수 크게 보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이돌 걸그룹이 원래 이런 노래 잘 안 하는데 이 친구들은 확실하게 퓨전 밴드잖아요. 이런 노래 한겨력 한민주도 세계로 나가고 막 군수간도 세계로 나가고 백두산 한라산 백두산도 산천초목도 세계로 뻗어나가고 이런 가사를 만든 걸그룹이 없어요, 여러분. 아, 이런 친구가 세계로 나가야죠. 마지막에 야 모두 세계 대한민국 yeah man. 예, 지금부터 여러분께 한 분 한 분 여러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본인들 이름을 소개 안 했으니까 제가 대신 소개할게요. 소개받은 친구는 손 들고 이름 다시 말씀해요. 수민,
수민, 소희, 희민, 다운,
소희, 희빈, 다운, 마지막으로 도현.
소연.
이런 국악과 이런 노래를 부른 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많이 계신 이 친구들 연습한 춤춘 거 봤죠? 얼마나 피땀 흘려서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 여러분께서 박수 하답 해주시고 너무 예쁘고 깜찍하고 귀엽고 워싱턴 가서 공연했다면 다음은 아마 미국 페루에서도 다른 나라에서 공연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유, 그래야죠.
네. 자, 여러분께 첫 번째 방금 노래 제목이 아리아리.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리아리.
아리아리.
자, 그 다음 노래 제목은 The Feels.
오, 맞습니다. 오, 맞아요.
네, 첫 번째 곡 효녀 십청이었죠.
네.
<laughs> 나는 MC가 다른 사람이야, 나는. 예.
우와.
자, 우리 다섯 명의 요정들입니다. 자기는 우리나라 소리, 우리나라 국악 버전으로 해가지고 노래를 만드는 건 정말 기특한 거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노래에서 꾸준해서 정말 당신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저쪽 보고 인사하시고, 네, 저쪽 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쪽에 영철이 막 미숙이 막 작은 아빠, 작은 아빠 다 왔네요. 저쪽 맨 뒤에 계신 분들, 저쪽에 서 계신 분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파스텔걸스입니다.
네, 저분들은 서서 볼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몇 시 온지 알아요?
감사합니다.
2시부터 앉아 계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2시요?
그러니까 여기 앉을 자격이 있는 충분한 분들이에요.
우와.
네. 그리고 이게 안쪽에 그 남성 잘생기신 키프미지 저분이 그 이곳 정문화재전위원회 이사장이신 조태수 이사장님이야.
오, 진짜요? 안녕하세요.
저분이 무조건 파스텔 걸스를 불러야 된다 해서 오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떤 곡, The Feels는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이 축제 무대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곡인데요.
네.
트와이스 선배님의 The Feels라는 곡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아우, 진짜 도현이 깜찍해요. 아주 눈매가 아빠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네. 훈장이 눈하고 똑같이 생긴 걸 보니까 전혀 손 안 댔구나. 아, 나는 손 댔는데 좋아. 어쨌든 우리 파스텔걸스의 The Feels 전해드리는데 이따가 잠시 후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가요 메들리 박수와 함성이 크게 나오면 앵콜을 해드릴 거예요. 옆에 양쪽에 계단 있잖아요. 내려가요. 내려가도 이분들이 막 달려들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야. 알았죠? 네. 준비됐죠?
네!
자, 트와이스 노래입니다. The Feels. 네, 아 그리고 말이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재경, 안산, 성남, 서울, 부산 지역에서 오신 여러분, 지금 안 오면 버스 출발한답니다. 네, 자고 가실 분들은 계시고 버스 타고 가실 분들은 빨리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부산, 안산, 성남, 서울 중에서 오신 재경 향후 여러분들 빨리 버스 이동하시고, 자, 이어서 계속 파스텔걸스의 이름 The Feels 박수를 청해드리겠습니다.
진행이 가자고 나오라고 막.